Makes you wonder.
자, 두 번째 시간에는 그 버스 몇 분 후에 도착하나 이런 거를 위젯에 등록해서 쉽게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고요. 저희는 지금 지하철을 많이 안 타서 버스 예매하는 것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요. 저번에 카카오 맵을 설치를 했잖아요. 카카오 맵이 설치가 안 되어 있으면 이걸 이용을 못 해요. 자, 여기 뒤로 쭉 가셔갖고 빈 공간이 있는 곳을 먼저 이렇게 찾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다섯 번째에다가 만들 거거든요. 여기다 만들 건데 여기 손을 여기다가 길게 터치를 합니다. 길게 누르면, 자, 길게 누르면 핸드폰 화면에 따라서 이것도 안 나오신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요즘 거는 거의 다 나옵니다. 이게 위젯이. 자, 여기 위젯 등록하는 게 있습니다. 자, 위젯을 누르시고요. 자, 이렇게 화면을 천천히 움직여 가면서 여기 보면 아이콘이 되게 많잖아요. 카카오 맵을 찾습니다. 교재는 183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카카오 맵이 깔려져 있어야지 여기 나와요. 자, 이렇게 생긴 것을 찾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맵을 길게 누르면 네 가지의 아이콘이 떠요. 자, 지금 교재에서는 두 번째 거를 말했습니다. 두 번째 거를 길게 눌러서 여기 원하는 곳에다 갖다 놓습니다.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자기가 가장 많이 타고 다니는 버스 번호를 한번 쳐보세요. 예를 들어서 뭐 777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777 버스를 누르면 종류가 되게 많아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뭐 충남도 있고 경기도 있고 뭐 전남도 있는데 위로 쭉 올라가서 지금 저희는 충북이잖아요. 그래서 버스 번호를 알면 충북 봉방사거리에서 차고지, 네, 요거 이용하는 것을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노선이 거의 하루에 두 개밖에 운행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칠금동 주민센터를 얘가 지나가는데 여기를 클릭을 해볼게요. 자, 클릭을 하고 완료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정보가 없다고 뜨는데 여기 시간이 여기 등록이 되면요, 몇 분 후에 도착이라고 하는 게 나와 있습니다. 교재를 184페이지를 보시면 거기 밑에 보시면 뭐 2분 46초 후에 도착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거든요. 네. 자, 다른 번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를 길게 눌러서 길게 여기를 터치를 하시고요. 네. 위젯, 카카오맵. 네. 요번에는 요 아이콘으로 한번 해볼게요. 요 아이콘을 터치를 길게 눌러서 밑에다가 한번 놔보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한 360번을 한번 해볼게요.
자, 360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충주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문화새마을금고 이용하는 것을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몇 번을 해볼까요? 쭉 내려가서 목계가 있습니다. 목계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네, 완료. 자, 여기도 차량이 번호가 나오면 몇 분 후에 도착한다는 게 나와 있습니다. 새로 고침하면 다시 한번 고칠 수가 있고요. 지금 정보가 없어서 따로 말씀은 못 드리겠고요. 요거를 이렇게 자기가 자주 타고 다니는 번호를 등록해 놓으면 여기다 몇 개를 똑같은 걸 몇 개를 등록할 수가 있어요. 똑같은 번호를 길게 눌러서 위젯을 누르시고 눌러서 얘를 이렇게 길게 누른 다음에 꺼내죠. 꺼낸 다음에 여기다가 뭐 360번을 한번 해볼까요? 똑같이. 네. 첫 번째 거 한번 눌러볼게요. 자, 첫 번째 거 문화동하고 이마트가 있는데 이마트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료. 네, 그럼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네, 지금 다 정보가 없다고 뜨네요. 네, 이게 정상적으로 지금 등록이 된 건데 여기 시간이 나오면 요거는 색상 같은 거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들어가서 바꿀 수가 있고요. 차 시간이 나오면 여기서 이렇게 자동으로 등록이 됩니다. 자기가 많이 가는 것을 나중에 홈을 눌렀다가 나중에 뒤로 이렇게 가서 자기가 버스 탈 때 버스 시간표를 보시면 자기 몇 분 후에 도착하는지를 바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되게 유용한 기능이고요. 삭제할 때는 길게 눌러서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요. 잠깐만요. 다시 카카오맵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정보가 바로 있죠. 여기 정보를 터치를 하면 네, 얘가 지금 몇 분 후에 여기 도착한다는 게 나중에 나와 있습니다. 정보를 보면 이렇게 지금 거쳐가는 방향도 다 나와 있고요. 이렇게 네, 볼 수가 있습니다. 노선을 미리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나가는 경로를. 네, 현재 운행 중인 버스가 없다고 뜨네요. 지금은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요걸 삭제할 때는 얘를 길게 터치를 하시고요. 네, 길게 누르면 홈화면에서 삭제가 있습니다. 눌러서 이렇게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네, 자, 두 번째 방법은 고속버스 예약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하철도 마찬가지 방법인데요. 보통은 여기서 서울에서 강남 쪽에 가면 센트럴로 도착하는 게 있고 동서울터미널 가는 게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홈을 누릅니다. 자, 어플을 뭘 설치를 해야 되냐면요. 자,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여기다가 지금 고속버스 통합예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지금 교재에서는 이게 업데이트가 예전 거라서 안 나왔는데 여기다가 고속버스 통합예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네, 요거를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고속버스 티머니라고 나와 있죠? 여기 티머니, 네, 설치를 누릅니다. 요거는 지금 이제 회원가입을 해도 되고 비회원으로 해서 오늘 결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페이지를 넘겨보시면요. 지금 여기 189페이지에서는 지금 지하철인데 방법이 비슷해요. 요건 지하철 웹을 깔아서 하는 거고요. 지금 저희 거는 핸드폰 웹으로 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설치가 다 됐으면 여기에서 열기를 누릅니다. 자, 열기를 누르고요. 요거는 확인을 한번 누르고요. 허용 터치합니다. 이런 거는 다시 보지 않게 누르고요. 닫기를 누르세요. 자, 여기 회원가입을 할 사람은 회원가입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나중에 가입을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눌러보세요. 체크하시고 닫기. 네. 자, 고속버스 예매를 확인해 볼 건데, 자, 예매를 먼저 확인해 볼게요. 자, 출발지를 편도하고 왕복이 있는데요. 편도는 가는 것만 예약을 하겠습니다. 왕복은 갔다 오는 것까지 예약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뭐 가는 날을 예를 들어서 이걸 날짜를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 날짜를 터치합니다. 4월 10일 날 출발하겠다. 4월 10일 토요일 날. 네. 프리미엄 우동 일반이 있어요. 만약에 본인이 몸이 좀 편하게 가고 싶다 그러면 우동 고속을 타시면 됩니다. 4,000원 정도 더 비쌀 거예요. 우동이. 네, 우동을 누르시고요. 여기 출발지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출발지를 눌러서 충북, 네, 충주에서 출발하겠다. 네, 이렇게 선택이 됐고, 자, 도착지는 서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울. 네. 동서울은 동서울 터미널이고 요건 강남 센트럴시티를 말합니다. 네, 동서울 강변. 네, 강변 터미널. 이거 눌러볼게요. 자, 4월 10일 날 우동고속으로 가려고 해요. 네, 그래서 조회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4월 20일 날 출발하는 시간이 쭉 나와 있어요. 아침 6시가 제일 빠른 시간이네요. 우동고속은 30분 단위로 있다가 여기는 1시간 단위로 있다가 여기 30분, 그 다음에 1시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네요. 네, 1시간 30분, 여기 또 20분으로 줄어들었네요. 자, 예를 들면 아침 10시에 출발하겠다. 아침 10시 클릭합니다. 지금 잔여수가 22개 있다는 얘기예요. 네, 클릭하시고요. 확인. 자, 그러면 지금 화면이 새까맣게 나왔는데 이게 아이디 비밀번호 넣는 곳이에요. 아이디 비밀번호 넣는 곳인데, 자, 화면이 보안이 돼갖고 지금 새까맣게 나와 있는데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이쪽에 그 비회원이 있어요. 여기 비회원을 누르시고요. 네. 자, 휴대번호를 먼저 입력하시고요. 여기 옆에 인증번호 발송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인증번호 발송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확인 단추 누르시고요. 자, 처음에 카카오톡으로 비밀번호가 옵니다. 저는 요거 한 번을 연습을 해봐서 이렇게 뜬 건데, 여기에 그 카카오톡으로 비밀번호가 하나 와요. 그럼 비밀번호를 누르시고 인증을 누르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비회원으로 예매하기를 터치를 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이제 이렇게 나오면 여기서 확인을 누릅니다. 자, 여기 회색이 되어 있다는 거는 좌석이 지금 예매가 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동은 지금 좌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본인이 혼자 탄다, 창가 쪽을 하고 싶다 그러면 12번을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뭐 같이 가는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두 개를 예매를 해도 되고요. 네, 하나를 한번 예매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일반인지 초등학생인지, 일반이면 한 명, 네, 12,000원, 네, 됐고요. 선택 완료를 터치를 합니다. 요거를 체크 없애시면 이렇게 없어지고, 두 명이 간다 그러면 두 명이 이렇게 앞 두 번째 좌석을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되면 두 개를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는 눌러서 네, 초등학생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네, 두 명 다 일반인이면 두 명 다 일반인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12,000원씩 24,000원 결제된대요. 네, 선택 완료를 누릅니다.
이것도 또 보안 때문에 어둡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뭐를 하셔야 되냐면 제일 먼저 여기 신용체크카드 결제가 있어요. 그 누르시고요. 네, 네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 카드 번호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유효기간, 그 다음에 유효기간 월, 유효기간 연. 네. 카드는 비밀번호 앞자리 두 개만 들어갑니다. 여기에 중요한 게 비밀번호 앞자리 두 자리, 네, 두 자리가 들어가고요. 네. 생년월일 또 6자리가 들어가요. 여기 생년월일 6자리. 네. 그 다음에 뭐 일시불로 할 건지 5만원 이상은 일시불로 할 건지 이렇게 나눠서 할 건지를 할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5만원 이상은. 지금 24,000원이니까 일시불로 하시고요. 여기에서 전체 동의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 맨 마지막에 여기 밑에 가시면은 동의하고 결제하는 게 있어요. 요거를 누르시면 결제가 완료가 됩니다. 보통 요새는 신용카드 결제가 많아 갖고요. 신용카드 쓰시는 방법이 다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네, 동의를 누르면 바로 결제가 됩니다. 자, 예매하는 것을 한번 알아봤는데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맨 앞으로 와서 여기 예매가 완료가 됐으면 나중에 예매 및 변경이 있고 이렇게 들어가시면요. 네, 다 지금 비밀, 이거는 보안 때문에 들어가서 로그인 하시고 비회원일 때는 비회원 로그인 하셔갖고요. 예매된 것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취소도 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도착 시간 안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맨 밑에 도착 시간 안내를 해서 도착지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터미널 이름이 충북, 네, 충주, 네, 충주 누르시고요. 지금 보면 서울호남이 여기 도착이 요 정도. 그러니까 자기가 나중에 뭐 버스를 기다릴 때는 얘가 언제 도착하는지를 미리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 차가 언제 여기 도착하는지 미리 볼 수가 있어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뭘 보냐면 예를 들어서 누가 이리로 오기 할 때 마중 나갈 때 있죠. 마중 나가는 시간을 볼 때 요거를 알아두시면 되게 좋습니다. 뭐 조카라든가 아니면 뭐 딸내미라든가 자녀분들이 올 때 요거를 차를 타고 올 때는 요걸로 미리 시간을 언제 도착하는지, 차가 지연돼서 되면 지연 시간도 이렇게 다 선택이 돼서 나와요. 도착지 누르고, 네, 서울에서 오는 건지 인천에서 오는 건지 요걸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네.
충북으로 여기 충주에 도착하는 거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차가 도착하는 게 나와 있죠. 자, 여기까지 오늘 배워봤고요. 카카오 맵에서 노선도 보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카카오 맵에 들어가시면 여기에서 자, 여기다가 그 버스 정류장이라고 쳐보세요. 네. 자, 버스 정류장을 했을 때 여기에서 쭉 내려가서 여기 뭐 터미널 하이마트 건너편을 한번 많이 눌러볼게요. 터미널 하이마트 건너편을 딱 누르면 여기 가는 버스 노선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21번 버스다. 그러면 얘를 딱 누르면 이렇게 지나가는 정보가 쭉 나와 있어요. 17분 후에 도착하네요. 이렇게. 그래서 쭉 어디를 거쳐서 어디까지 가는지를 이렇게 딱 노선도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자기가 많이 타는 버스는 노선도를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디를 거쳐서 어디를 간다든가 이런 걸 많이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 보시고 아, 얘가 이쪽으로 거쳐서 이렇게 운행을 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노선 정보를 오늘 확인해 봤습니다. 시간도 여기 자세하게 나와 있죠? 몇 분에서 몇 분 사이에 이렇게 운행되는 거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배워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